보자. 일단 접선이 일치한대. 그러면 그 영, 영에서 일단 접선이 일치한다는 건 삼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다. 예를 들어서 이게 영, 영이라 하자. 그리고 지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접선이 동시에 생긴다. 그럼 첫 번째로 그 영일 때 에프 영이 영이 되는 거고 그다음에 지 영이 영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검정색을 기준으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에프 영이지. 초록색을 기준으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지 영이지. 이거 똑같다고. 그럼 해주면 음, 얘는 삼 되는 거고 얘는 a 되겠지. 이거를 해봐, 직접. 됐지. 그럼 봐. 일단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래. A는 구했으니까 삼이라고. 그럼 그래프를 그려야지. 그 언제나 그래프를 그릴 때 봐봐. 첫 번째, 복잡한 그래프도 먼저 그려야 돼. 얘는 y는 에프엑스, x의 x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삼 되는 거니까 x의 x 빼기 일, x 빼기 삼 되겠지. 영이고 일이고 삼 되지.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돼. 다음 두 번째, 여기는 이 그래프는 삼인데 이것도 교점을 먼저 구해야 돼. 엑스 삼승 사엑스제곱 삼엑스라는 건 제곱 더하기 삼엑스 없어지고 없어지고 엑스 삼승 오엑스제곱 이건 영이니까 x제곱, 엑스엑스제곱 빼기 x제곱 묶어주면 오 되겠지. 그럼 이 그래프가 영에서는 튕겨나가고 오에서는 뚫고 가는 그래프다. 그럼 대충 그래프. 그리고 얘는 좀 더 잘 그릴 수 있잖아. 이차 함수니까 대칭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a분의 b잖아. 이분의 삼이지. 혹시 이 축의 방정식 모르는 사람들 저한테 물어보십시오. 꼭 이런 거 넘어가지 말고 질문해. x는 이분의 삼. 그럼 그래프가 영에선 튕겨나가. 튕겨나가는 그래프야. 왜냐면 교점이 방금 x의 제곱이잖아. 그럼 실제로 교점 그래프도 뚫고 나가는 그래프가 생기는 게 아니고 튕겨나가는 그래프가 생겨. 튕겨나가는 거.
그리고 그래프가 이렇게 됐다가 오에서는 뚫고 나가겠지. 이런 식으로. 실제 그래프가 보면 그래서 오에서는 교점이 제곱이 아니고 그냥이잖아. 그럼 여기 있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. 그럼 다 했네. 인테그랄 영부터 오까지 이차함수 지엑스에서 에프엑스를 빼가지고 적분해 주시면 정답이겠지. 그래서 일단 이 문제는 그 아까 했던 이거 이 부분을 잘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는 그림을 잘 그려야지. 그래서 그래프 두 개 그릴 때는 복잡한 그래프 그리고 교점 구하고 단순한 그래프 구하고.